제이십 대 국회의원 총선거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출마를 선언한 후보들은 지역 민심 잡기에 들어갔는데요. 오늘 헬로티비 뉴스에서는 먼저 김포 지역 후보자들을 만나봅니다. 김포 갑선거구에서는 새누리당의 김동식 후보와 더불어민주당의 김두관 후보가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이재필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호 일 번 새누리당 김동식 후보는 김포갑 선거구에 출마했습니다. 김 후보는 경기도 의원과 민선 삼 기 김포시장을 역임했습니다. 김 후보는 행정 경험을 바탕으로 국회에서 김포를 한 단계 더 발전시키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젠 마무리도 짓고 또 새로운 김포 발전을 위해서 새로운 일을 도모하기 위해서 이래 출마를 결심하게 됐습니다. 저 김포시장을 했던 김동식 여러분께 다시 한번 선택을 받는다고 하면은 역시 아무도 가보지 않는 미래의 길 앞장서서 개척해 나가겠다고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어요.
기호 이 번 더불어민주당 김두관 후보는 김포갑 선거구에 나섰습니다. 김 후보는 제오 대 행정자치부 장관과 경남도지사를 역임했습니다. 김 후보는 김포의 자랑스런 정치인으로 김포의 재산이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동안 국회의원들께서 김포의 크고 작은 현안과 관련해서 많은 약속들을 했지만 제대로 지켜지지 않고 해묵은 과제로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런 숙제들을 제가 장관과 도지사를 했던 국정경험과 도정경험을 기초로 해서 시민들이 기대하고 원하는 방향으로 꼭 해결해 내겠습니다.
여야 후보가 맞대결을 펼칠 김포갑 선거구. 후보들은 민심 잡기에 들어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재필입니다.